우리가 아는 대로 우리 교회는 올해 설립 칠십 주년을 맞이합니다. 지난 칠십 년보다 더 영광스러운 칠십 년을 위해서 우리 교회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될지 사도행전에서 답을 좀 찾아보려고 합니다. 사도행전의 거울 앞에 우리와 교회를 세워놓고 잘하고 있는 것은 더욱 발전시키고 또 모자란 부분은 보완해서 우리 언양교회가 사도행전적인 교회로 세워졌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 오십 일이 지난 어느 날 교회가 탄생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소수의 사람, 그것도 지극히 평범한 사람들이 모여서 시작된 교회가 꾸준히 성장하더니 결국 삼백십삼 년 로마 제국 콘스탄틴 황제의 공인을 받았고 마침내 사 세기 말에는 로마 제국의 국교가 되었습니다. 인류 역사에서 이렇게 생명력이 질기고 계속 번져나가는 운동이 또 있을까요? 그것도 극렬한 박해와 탄압 속에서 말입니다. 초대교회의 성장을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이와는 반대로 오늘날의 교회, 지금의 기독교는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제자리 걸음도 모자라서 뒷걸음질을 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사실 교회에 몸담고 있는 우리 모두에게는 교회에 대한 많은 고민과 질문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때 이게 나라냐라는 말이 유행했는데 그걸 패러디해서 이게 교회냐라고 하면서 교회를 떠난 사람들이 적지 않습니다. 떠난 사람들을 무조건 옹호할 수도 없고 또 비난할 수도 없습니다. 떠난 사람이든 남아있는 사람이든 우리 모두에게는 교회에 대한 성경적인 기준이 필요합니다. 내가 생각하는 교회의 정체성과 사명 말고요, 성경이 제시하는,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바른 기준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저는 앞으로 이런 고민을 깔고 사도행전 설교를 준비하고 전하려고 합니다. 그러니 오늘부터 시작되는 이 사도행전 강해를 통해서 여러분도 함께 고민하고 기도하며 실천하는 가운데 우리 언양교회를 더욱더 성경적인 교회로 세우는 이 일에 우리 모두가 함께 쓰임받을 수 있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칠십 주년 준비위원회에서 준비한 영상이 꿈에 대한 질문으로 시작을 했는데 오늘 저의 설교도 꿈에 대한 이야기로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마틴 루터킹 목사님은 그의 유명한 설교 나에게 꿈이 있습니다 에서 이렇게 설교했습니다. 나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내 아이들이 피부색을 기준으로 사람을 평가하지 않고 인격을 기준으로 사람을 평가하는 나라에서 살게 되는 꿈입니다. 과연 목사님이 꾸었던 꿈이 완벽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루어진 세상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목사님의 꿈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지금 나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골짜기마다 돋우어지고 고르지 않는 곳이 평탄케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요 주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게 될 날이 있을 것이라는 꿈입니다. 사실 이것은 루터킹 목사님의 꿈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의 꿈이라고 하는 것이 맞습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이 꿈을 꾸셨습니다. 오늘 본문 팔 절에 하나님의 꿈이 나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은 예루살렘에서 시작된 복음이 유대와 사마리아를 거쳐 땅끝까지 온 열방까지 흘러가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꿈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을 보면 복음이 점진적으로 확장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일 장부터 칠 장까지는 예루살렘의 복음이 전해지는 장면이 나오고 팔 장부터 십일 장 십팔 절까지는 유대와 사마리아의 복음이 전해지는 내용이 나오고 십일 장 십구 절부터 이십팔 장까지는 땅끝까지 복음이 증거되는 장면이 영광스럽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질문이 있습니다. 땅끝까지 복음이 전해지는 것은 사도행전 몇 장에서 끝이 날까요? 땅끝까지 복음이 전해지는 것, 사도행전 몇 장에서 끝이 날까요? 어찌하여 대답이 없으십니까? 유도 질문에 안 넘어가시네요. 끝이 없습니다. 물론 사도행전은 이십팔 장으로 끝이 나지만 땅끝까지 복음이 전해지는 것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사도행전의 마지막 장은 장이 없다고 하는 것이 더 맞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이 마지막 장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 몇천 장이 될지 또 몇만 장이 될지 모르지만 사도행전의 역사는 계속해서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 교회가, 우리 모두가 사도행전의 이십구 장의 역사를 계속해서 써내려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우리가 또 우리의 교회가 증인이 되어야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증인에 초점을 맞추어서 증인은 어떤 사람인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증인은 예수님을 증거하는 사람입니다. 일 절과 이 절을 보겠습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 이를 기록하였노라. 아멘. 사도행전은 데오빌로여라는 말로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 사도행전은 일차적으로 데오빌로를 위해서 쓰여진 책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데오빌로가 누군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개종한 지 얼마 되지 않은 로마 제국의 고위 공직자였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왜냐하면 누가복음 일 장 삼 절에 데오빌로를 각하라고 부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누가 사도행전을 기록했을까요? 누가 사도행전을 적었을까요? 네, 질문에 답이 있습니다. 사도행전은 누가가 기록을 했습니다. 내가 먼저 쓴 글에는 이라고 했습니다. 내가는 저자인 누구이니까, 그러면 먼저 쓴 글은 또 뭘까요? 누가복음이죠, 누가복음. 그러니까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은 사실 한 세트입니다. 누가복음이 일 편이고 사도행전이 이 편입니다. 김혜곤 교수님은 이 부분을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은 한 사람의 이방인 개종자를 기독교의 기본 진리 위에 세우기 위한 초대교회의 열정의 산물이다. 누가는 이방인 개종자 데오빌로에게 말씀을 가르치기 위한 그 열정 하나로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기록했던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누가가 데오빌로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려고 했느냐? 이방인 개종자인 데오빌로에게 도대체 성경에 많은 것들이 있는데 그 가운데 무엇을 가르쳐 주려고 했느냐? 그것이 중요합니다. 누가복음은 이십사 장으로 되어 있지요. 그런데 누가는 그 긴 누가복음의 내용을 단 한 문장으로 요약을 합니다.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며 승천하신 날까지를 기록하였느니라. 한마디로 누가복음은 예수님의 이야기였습니다.
누가는 초신자인 데오빌로에게 성경에 많은 것들이 있지만 다른 그 어떤 것들이 아니라 예수, 오직 예수님만을 가르쳤던 것입니다. 자, 그러면 누가복음의 속편인 사도행전은 누구의 이야기겠습니까? 사도행전이니까 사도들의 이야기, 사도들이 주인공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도행전의 주인공도 역시 예수님입니다. 누가복음도 사도행전도 모두 예수님의 이야기입니다. 누가복음에 성육신하신 예수님의 행적이 나온다면 사도행전은 부활 승천하신 예수님께서 사도들을 통해서 교회를 세우시고 교회를 붙들고 계신다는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그러니 사도행전을 읽을 때에 베드로, 베드로 또 사도 바울 그런 사람들을 보기 전에 먼저 그 배후에서 역사하시는 예수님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증인, 이제 증인은 무슨 말을 해야 되는지 분명해졌습니다. 증인의 입에서 무슨 말이 튀어나와야 되는지 확실해졌습니다. 증인은 예수님을 말해야 됩니다. 증인의 입에서는 가장 먼저 예수님이 튀어나와야 돼요. 이런 팔 절을 다시 보십시오. 내 증인이 되리라. 누구의 증인이라고요? 내 증인이 되리라. 예수님의 증인이 되어야 됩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가 아무리 잘 나가고 아무리 많은 사람이 모여도 교회 안에서 예수님 이야기가 사라지면 성경적인 교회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교회에서 저 같은 목사가 자꾸 드러나고 어떤 한 사람이 부각이 되고 다른 어떤 것이 주목받으면 안 됩니다. 오직 드러나야 될 분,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인 줄로 믿습니다. 칠십 주년을 맞는 우리 교회도 수고하신 분들 많이 계세요. 다 인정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이 드러나면 안 돼요. 칠십 주년을 인도하신 우리 하나님, 우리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이 드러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다음 주부터 Leading Jesus, 그리스도 중심 성경 읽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럼 평소에도 성경 읽기 통독 많이 하셨을 것입니다. 제가 부임한 이후에도 이 년 동안 성경 통독을 했습니다. 그런데 자율적으로 조금 맡겨보니까 참여율이 좀 저조해요. 제 성에 안 찹니다. 무엇보다 성경의 큰 맥을 잡지 못하고 그냥 읽기만 하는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구역 시상 받으려고. 꼭 그런 건 아니겠지만. 자, 그래서 성경을 이해할 수 있는 짧지만 검증된 영상을 함께 보고 해당 본문을 읽으면서 성경의 주인공이신 예수님을 좀 만나려고 애를 쓰고, 또 개인에게만 맡기는 것이 아니라 구역 안에서 서로 격려하고 확인하면서 올 한 해는 성경을 일독하려고 합니다. 좋지요? 아무쪼록 이 과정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의 중심이 다른 걸로 시선이 가했던 우리 신앙의 중심이 예수님으로 재조정되고, 더 나아가서 우리 모두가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로 증인은 순종의 사람입니다. 흔히 초대교회는 기도로 세워졌다고 합니다. 마가 요한 다락방에 백이십 명의 성도들이 모여서 간절히 기도했기 때문에 오순절 성령 강림이 있었고, 오순절 성령 강림 때문에 교회가 세워졌다는 것입니다. 네, 맞습니다. 하나도 틀린 말 아닙니다. 그런데 그렇게 기도하기 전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무엇을 했는지를 먼저 살펴보아야 됩니다. 사 절 오 절을 보시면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성령님께서 오실 때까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런데 제자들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예루살렘에서 기다리는 것 쉬운 일이 아닙니다. 다른 건 몰라도 예루살렘은 제자들에게 달가운 곳이 아닙니다. 예루살렘은 그들에게 부끄러운 장소였습니다. 자기 생명 부지하기 위해서 스승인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는데도 나 몰라 하고 나 내팽개치고 도망친 곳이 예루살렘이지 않습니까? 그러니 그곳에 들어가면 계속 그 일이 생각날 텐데 어떻게 예루살렘에서 기다릴 수가 있습니까? 또 그곳은 주님께서 참혹하게 돌아가신 장소입니다. 아직도 예수님을 죽인 사람들이 두 눈 시퍼렇게 뜨고 살아있는데, 그런데 거기서 기다리라고요? 발각되어서 잡히면 또 무슨 일이 일어날지 어떻게 합니까? 그러니까 예루살렘에서, 그런데 놀랍게도 주님은 그 몸서리치는 수치와 패배, 절망과 죽음의 자리에서 떠나지 말라고 하십니다.
더 놀라운 것은 제자들이 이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너무 두려운 이 말씀에 순종해서 예루살렘에서 기다렸습니다. 그러니 말씀에 대한 이 순종, 이것이 먼저예요. 순종이 기도로 이어졌고, 기도가 성령 강림으로 이어졌고, 성령 강림이 교회의 탄생으로 이어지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증인은 순종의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증인은 순종의 자세를 가져야 돼요. 아무리 힘든 말씀이라고 해도, 도무지 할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말씀이라고 해도 주님의 말씀이라고 하면 순종하는 그 증인을 통해서 지금도 하나님의 꿈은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실 순종이라고 하면 예수님을 빼놓을 수가 없지요. 다시 일 절을 보십시오. 예수님의 삶을 한 문장으로 요약을 하면서 제일 먼저 나오는 말이 뭡니까? 예수께서 행하시며, 행하시며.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제일 먼저 한 것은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그 가르칠 말씀을 먼저 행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치시기 전에 먼저 그 말씀대로 사셨습니다. 가르침보다 예수님의 행함이 먼저였기 때문에 이천 년이 지난 지금도 예수님의 말씀이 시공간을 초월해서 살아 역사하는 말씀이 된 것 아니겠습니까? 자, 이런 측면에서 사도행전 이 책의 영어식 표기가 의미심장합니다. 사도행전은 영어로 Acts라고 합니다. Acts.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Acts. 이게 사도행전이에요. 어, 여기 앞에 아이들이 지금 아, 발음이 좋네요. 근데 여러분, 단수형인 액트가 아니라 복수형인 Acts라고 했어요. 이 말에 증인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가 담겨 있습니다. 예수님의 증인은 한 번 주님을 쫓는 사람이 아니고 어쩌다 기분 좋을 때 한 번쯤 말씀에 순종하는 액트, 단수가 아니고 일상이 주님을 쫓는, 매일의 삶이 순종의 삶을 살아야 되는 복수형 Acts가 되어야 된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이런 삶을 살아갈 수만 있다면 주님은 우리를 통해서 사도행전의 역사를 지금도 계속해서 써내려 가실 줄로 믿습니다.
지난 주일에 식당에서 새 가족 한 분을 만났습니다. 일월 첫 주에 못 뵈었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집안에 결혼식이 있어서 서울에 다녀왔다고 하십니다. 그러면서 서울에 있, 서울에 있는 새문안 교회에서 예배를 드렸다고 하면서 주보를 저에게 주십니다. 목양실에 와서 주보를 이렇게 보는데 교회가 천팔백팔십칠 년에 세워졌어요. 야, 역시 우리 중고등부 외에는 아무도 반응을 안 하시네. 천팔백팔십칠 년에 세워졌어요. 그러니까 무려 올해로 백삼십육 년이 된 교회라는 말입니다. 백삼십육 년이면 한국교회 거의 초창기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홈페이지 들어가서 한번 확인을 해봐, 해봐, 확인을 해봤어요. 아니나 다를까 일대 담임 목사가 누군지 아십니까? 언더우드 선교사님이셨습니다. 언더우드 선교사님이 새문안 교회를 세웠던 거예요. 근데 여러분, 새문안 교회만 그렇습니까? 한국에 있는 모든 교회들 다 거슬러 올라가면 선교사님들의 직간접적인 영향 받아서 세워진 것 아닙니까? 우리 언양교회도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선교사님들이 왜 조선에 왔습니까? 모험을 좋아하고 여행을 좋아해서 미지의 세계를 경험하기 위해서 온 것이 아닙니다. 한국에서 잘 알아서 뭐 조상적부터 뭔가 인연이 있어가지고 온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도 문화도 다르고 언어도 다르고 음식도 안 맞고 너무 불편한 이곳에 온 이유가 뭡니까? 지금처럼 좋은 환경이 아니었다고요. 그 서양의 선교사님들 화장실 들어가면 아, 깨끗한 화장실이었잖아요. 근데 한국에 와서 화장실 가보니까 무슨 구덩이에 흙을 파가지고 무슨 이상한 나무짝이 두 개 갖다 올려놓고 거기서 변을 보라는 거예요, 아닙니까? 너무너무 불편한 이곳, 뭐 때문에 왔습니까? 이곳에서 일생을 바치고 심지어 대를 이어서 조선을 위해서 헌신한 이유가 뭡니까? 하나밖에 없지요. 순종 때문이었습니다. 증인은 순종하는 사람이니까. 그래서 주님께서 너희들 땅끝까지 가야 된다. 주님께서 내 증인이 되어야 된다. 그 말씀 하나 붙들고 그 오래전에 이 조선 땅까지 와서 모든 것을 다하여 헌신할 그 열매를 지금 우리가, 그 혜택을 지금 우리가 그대로 받고 있는 것 아닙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이 과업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그저 말로만 예수님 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전하는 예수, 그분이 살았던 예수의 삶을 살아낼 수만 있다면, 먼저 행하셨던 그 삶을 이 땅에서 행할 수만 있다면, 그래서 우리의 일상의 삶이 순종의 액츠, 복수, 복수, 어쩌다 한 번 아니고 매일같이 그런 순종의 삶을 살 수 있다면 우리는 지금도 이곳에서 사도행전의 역사를 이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셋째로 증인은 경계를 허무는 사람입니다. 삼 절을 보겠습니다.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부활하신 예수님은 사십 일 동안 제자들을 따로 가르치셨습니다. 이제 곧 하늘로 올라가시니까 집중적으로 제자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신 것이죠. 자, 그러면 제자들이 좀 달라졌을까요? 저자 직강받은 제자들 좀 달라졌을까요? 육 절을 보겠습니다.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하니. 실망스럽게도 제자들은 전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관심은 오직 로마의 식민 지배를 받고 있는 내 조국 이스라엘의 해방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일을 행하셔서 민족의 지도자로 세워지면 제자인 우리도 한자리를 차지하게 될 것이고, 그러면 재물과 산의 진비가 넘치는 세상에서 떵떵거리고 살게 될, 철저히 내 배만 부르고 나만 잘 살고 나만 잘 살게 되는 그런 세상을 꿈꾸었던 것입니다. 다른 사람은 모르겠고 일단은 내 나라 이스라엘이 잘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다른 나라 다른 사람은 모르겠고 일단은 내 코가 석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십 일 동안 예수님으로부터 하나님 나라를 배워놓고는 하는 말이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참 집요한 사람들이 이런 제자들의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 얼마나 실망하셨을까요? 그래서 제게는 칠 절, 칠 절과 팔 절 말씀이 주님의 엄한 책망의 말씀처럼 들립니다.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 나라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전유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루살렘만을 위한 복음, 그런 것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유대와 사마리아 더 나아가서 땅끝까지 그 복음을 흘려보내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만 잘 살게 하려고 그들을 선택하지 않으셨습니다. 저는 여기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신 다음에 하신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보십시오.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다. 아브라함을 선택하신 것은, 이스라엘을 부르신 것은 너희들만 복받아라 그런 게 아니고 너희들을 통해서 온 민족이 복을 받아야 된다, 그 말씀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아서 지금 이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 모두도 마찬가지입니다. 절대로 내가 구원받은 것으로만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 나의 구원이 가족과 이웃과 도시와 열방 계속해서 확장되어져야 됩니다. 모든 족속이 나를 통해서 복을 받을 수 있어야 됩니다. 이 사실을 모르면 우리도 제자들처럼 이기적인 신앙생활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우리는 뼛속 깊이 이기적이잖아요. 계산기를 얼마나 잘 두드린지 모릅니다. 어떻게든 내 것을 챙기기 위해서 자꾸만 편을 가르고 담을 쌓고 경계를 짓습니다. 이 세상이 매일같이 우리에게 주입하는 것이 바로 이런 것 아닙니까? 가진 자와 못 가진 자, 수도권과 지방, 수도권도 서울과 경기도, 서울 안에서도 강남과 강북, 수도권 대학과 지방대학, 비장애인과 장애인, 잘생긴 사람 못생긴 사람, 정규직과 비정규직, 보수와 진보, 수많은 차별의 담을 쌓아서 어떻게든 자기의 이익만을 추구하려고. 오늘 주님은 이 모든 경계를 파괴하라고 하십니다. 높이 쌓은 담을 헐라고 하십니다. 이스라엘이라는 경계를 넘어서 온 열방으로 나가라고 하십니다. 갈릴리라는 경계를 넘어서 온 세상을 향해 나가라고 하십니다. 내 코만 보지 말고 옆에 있는 다른 사람 코도 좀 보라고 하십니다. 내 교회만이 아니라 다른 교회들도 좀 보라고 하십니다. 열악한 교회들 좀 보라고 하십니다. 코로나를 보내면서 쑥대밭이 된 개척교회들을 보라고 하십니다.
교회가 속한 지역을 보라고 하십니다. 이 언양 도성에 언양교회가 세워진 이유를 생각해 보라고 하십니다. 우리가 속한 교회가 속한 교단을 보라고 하십니다. 교단이 직영하는 대학이 얼마나 위태로운지 보라고 하십니다. 그냥 선교비 몇 푼 보내는 것으로 만족하지 말고 정말 선교사님들이 뭘 원하는지 돌아보라고 하십니다. 점점 믿음이 멀어지고 냉담해지는 우리의 다음 세대들과 청년들을 위해서 좀 투자 좀 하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이것이 설립 칠십 주년을 맞은 올해 우리 언양교회가 하려고 하는 사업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목사에게 힘든 것 중에 하나는 헌금 설교입니다. 저도 고심을 많이 했어요. 아무리 칠십 주년이지만 그냥 생뚱, 생뚱맞게 밑도 끝도 없이 작정하겠습니다 하면 여러분 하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은 착해서 하시겠지만, 근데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하나님께서 오늘 설교를 이런 방향으로 끌고 가시는데 저도 놀랐습니다. 앞으로의 칠십 년이 섬김이 되기를 바라는 우리의 마음이 사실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었다는 생각이 드니까 안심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귀한 사역에 우리 모두가 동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절대 과하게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이 감당할 수 있는 그 선에서 하십시오. 대신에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어린아이로부터 연로한 분들이 이르기까지 한 분도 빠짐없이 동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기 우리 아이들도 있는데요. 예배 마치고 집에 가서 이야기하려고요. 아이들도 참여하면 좋잖아요. 가만히 보니까 어릴 적부터 할아버지 할머니가 주신 용돈 이게 모아준 통장이 있거든요. 제가 들어오기 전에 잔액을 한번 확인해 봤어요. 어마어마해요. 그런 것들을 이렇게 쓰면 얼마나 보람되고 좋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증인은 예수님을 증거, 증거하는 사람이고 순종하는 사람이고 경계를 허무는 사람입니다. 우리 모두가 이런 증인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하여 사도행전 이십구 장을 오늘도 써내려가는 신실한 주님의 증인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